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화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묵상, 청년 묵상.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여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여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 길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루를 시작하는 묵상, 청년 묵상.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서 특별히 깃발을 세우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공격자의 깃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도망쳐 나오는 이들이 볼 수 있도록 깃발을 세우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제 바벨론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것이고 그곳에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젠 그곳에서 도망쳐 나올 때 그들의 고향을 기억하고 볼 수 있도록 깃발을 세우라 라고 명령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의 잘못으로 바벨론과 같은 하나님이 징계의 도구로 사용했던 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갈 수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징계의 시간이 끝나고 그 죗값이 치루어졌을 때 그들을 반드시 다시 약속의 영역으로 이끌어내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고통 속에 살았던 이들이 그 복역의 때가 끝나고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나, 그 약속의 영역으로 되돌아와야 하지만 그 길이 어딘지를 모를 만큼 바벨론에 물들어 있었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제는 바벨론이 자신들의 세계요, 바벨론이 자신의 기준이 되어버린 그곳에서 벗어나기 싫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바벨론에서 다시 강제로 도망 나오게 만드시고 그들이 알아야 할 진짜 본향으로 올 수 있도록 오늘 길을 세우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거나 어렵거나 혹은 자신의 뜻을 이루어 주지 않는다 하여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는 일조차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이루어진 것이고 그것 자체가 사실은 징벌적 상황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진짜 삶의 어려움 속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을 때 그들이 바르게 하나님께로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영적인 깃발을 세워 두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사실 예수님을 향한 예언이지만 동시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깊이 생각해야 될 말씀일 것입니다. 바벨론이라는 세상의 포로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금 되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한 영적인 깃발을 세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젠가는 아버지께로 되돌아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직 세상 가운데 세상의 문화와 경제와 질서 아래 포로와 같은 상태로 남아있는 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실망했다라는 이야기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는 이들도 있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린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가 심판의 상태요, 아픔의 상태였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들과 다시금 만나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께로 되돌아오기 위하여 몸부림칠 때, 신앙생활을 회복하고자 몸부림칠 때 그들이 바라보고 올바르게 올 수 있도록 지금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을 세워나가고 있는 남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영적인 깃발들을 세워서 그들이 되돌아올 수 있는 방향키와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 청년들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그들의 삶이 세상 가운데 빛과 같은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께로 되돌아오고자 하는 이들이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을 통하여 함께 주님께로 나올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우리 청년들의 삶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